이정선 광주시교육감이 지난 칠 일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광주교육의 변화를 학급별로 설명했습니다. 유치원 방과후 과정을 확대하겠다는 계획과 고교 학점제에 대비한 온라인 학교 개교를 비롯한 여러 정책을 설명했는데요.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에선 그동안의 논란에 대한 해명이 이어졌습니다. 정유철 기자입니다.
학생 맞춤형과 보충을 실시하고 기초학력 보장은 물론이고 실력하고 학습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신학기를 맞이해서 광주교육이 바뀌는 점을 설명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칠 일 오전 이정선 광주시 교육감은 교육청 대회의실에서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라는 주제로 기자회견을 통해 학급별로 달라지는 정책을 설명했습니다.
현재로서 기반의 직업교육 경쟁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는 전문가 한 방에 치료, 치료
먼저 유치원에선 방과후 과정 운영을 확대합니다. 돌봄에 대한 수요를 반영해서 공립유치원의 경우 방학 중에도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할 수 있도록 놀이강사를 지원하고 놀이배움터를 운영합니다. 초등학교에선 기초학력 보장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체 초등학교에 한 명의 기초학력 전담교사를 배치해서 이를 챙기겠다는 겁니다. 또한 학급당 학생 수를 스무 명 이하로 제한하기 위해서 초등 일 학년부터 단계적 추진을 진행합니다. 중학교에선 자유학기제 일 학년 일 학기 한 학기 운영 계획을 밝혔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하는 시기인 일 학기에 자유학기제를 운영함으로써 초중 전환에 따른 교육을 강화합니다. 지필평가는 일 학년 이 학기에 치릅니다. 일반 고등학교에선 스터디룸 설치와 일고교 일대일 전문 디렉터 배치 제도를 제시했습니다.
한 아이의 꿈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광주교육은 아이들의 꿈을 지켜주고 함께하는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고교학점제에 대비하기 위한 정책도 제안했습니다. 구월에 개교하는 가칭 빛고을 온라인 학교를 비롯한 고교학점제 연구준비학교 전체 지정, 관련 환경조성 사업 추진을 밝혔습니다. 이 외에도 직업계 고에 대한 산학관 협력체계 구축을 통한 경쟁력 강화와 특수학교 학교기업의 내실 있는 운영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정책 소개를 마치고 기자들과 가진 질의응답 시간에선 여러 논란에 대한 날선 질문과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논란이 됐던 고교동창 감사관 임명 등 인사 잡음에 대해선 법령 위반은 없었고 고교 동문이라고 해서 배제한다면 역차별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최근 시민단체가 제기한 광주 교복업체 담합 의혹과 관련한 해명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이와 관련해서 전수조사가 진행 중이라면서 분석 결과에 따라 최대 경찰 고소까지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프로그램이.
CMB뉴스 정유철입니다.